고려 칠 대 목정제이시 왕위 계승자인 대량원군을 선왕의 왕비가 이곳 신혈사에서 죽이려 하자 진관대사가 이를 알아차리고 대량원군을 숨겨주어 화를 모면하였습니다. 후에 대량원군이 현종으로 즉위하고 난 후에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신혈사를 중창하여 대사의 이름을 따서 진관사라 하였습니다. 이런 내력을 가졌던 이 절은 고려와 조선시대까지 나름 큰 위세를 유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진관사에는 사천왕문이 보이지 않는데 아마도 이 문이 사천왕문을 대신하는 듯하며 계단을 한 칸씩 올라가 넓은 대웅전 마당에 올라서면 대웅전과 어우러진 북한산의 풍경에 감동하게 됩니다. 진관사는 너무나도 정갈하고 깨끗한 전각들에서 오랜 세월에 빛이 바랜 천년고찰의 느낌이라기보다는 도심 속에 자리한 현대식 사찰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진관사의 몇몇을 제외하면 모든 건물들이 한국전쟁 때 소실되어 칠십 년대 이후에 보수한 건물이기 때문입니다. 육십 년대 말 서른한 명의 북한 무장공비가 청와대를 습격하기 위해 임진강을 건너 몰래 숨어 도착한 곳이 이곳 진관사였는데, 놀랍게도 아무것도 없어야 할 이곳에 절이 있었고 개가 짖어대서 무서워 빨리 도망쳐 나왔다고 유일한 무장공비 생존자 김신조 씨는 후일담을 전했었는데, 진관사는 육십 년대부터 시작된 재건 공사 중이어서 북측에서는 진관사의 실체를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천구 년 독성전과 칠성각을 보수하는 과정에서 독립운동 관련 유물들이 다수 발견되었는데, 진관사에 주석했던 독립운동가 백초월 스님이 숨겨놓았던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중생들이 찾아오는 진관사, 삼각산의 아름다운 자연과 어우러진 이곳은 마음의 평안을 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